지금은 열 시 오 분. 제가 화요일날부터 자가격리를 실시했으니까 자가격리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그래도 좀 많이 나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이제 약을 안 먹으면은 몸이 여전히 좀 아프고, 어, 지금 제대로 당길지 모르겠는데 코가 다 막혀가지고, 어, 목소리가 이제 원래만큼은 안 나요. 그렇다고 이제 뭐 목소리 완전히 잃거나 뭐 그런 건 아니라서, 어, 그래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요 앞에 보이는 이 상자는 무엇이냐. 자가격리에 들어갔더니 제가 사는 구청에서 요런 거를 보내줬습니다. 뭔지 굉장히 궁금하고 오늘 그래서 이 덕에 What's in my bag은 아니고 What's in the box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<laughs> 들어있을지 한번 저도 궁금한데 열어보도록 합시다. 열어볼게요. 네, 개봉을 했습니다. 개봉을 했더니 뭔가 꽉 들어있네. 쓰게서 같이 보내준 것 같은데요. 와, 뭐 이렇게 많이 들었어? 어, 무알콜 제균 스, 스, 무알콜 세균, 무알콜 제균 스프레이. 세균 스프레이면 안 되겠지. 네. 무알콜 제균 스프레이. 아이캠 포밍 핸드워시. 음, 깨끗하게 손 씻으라고. 미네랄, 미네랄 젤리 포도맛. 어, 여러 개 들었네요. 음, 많이도 주네. 음, 다섯 개나 줬고요. 비비고 소고기 죽. 어, 집에 죽이 있는데 어, 소고기 죽 주면 좋죠. 소고기 죽 엄청 좋아해요. 요거를 세 개나 이렇게 줬네요. 물티슈, 물티슈 완전 짱이지. 진라면, 음, 건강하게 오뚜기 진라면. 나는 열라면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진순도 괜찮아요. 햇반, 햇반도 세 개나 줬고 진순이랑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. 음. 삼 분 카레 순한 맛. 어, 대체적으로 다 순한 맛들이 좋네. 어. 음, 그래 뭐 아프니까 매운맛 먹기는 좀 이상하긴 하겠네요. 요거 하나 더 줬고, 과자, 빈츠, 아이비, 그리고 마스크까지. 마스크는 당장은 쓸 일은 없겠죠. 이제 자가격리 끝나고 나갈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특대 사이즈여야 되는데, 네, 뭐 주니까 고맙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<laughs> 보니까 너무 널브러져 있네. 그래도 우리 구청에서 이런 거 주니까 어, 뭔가 선물 받은 것 같고 재밌게, 어, 재밌진 않지. 알차게 어, 격리생활 잘 하고 다시 건강해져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건강하세요.